안녕하세요. 조용귀tv 조용기입니다. 오늘은 수세미 수확을 해서 친구들과 지인들과 나누려고 하는데 몇 센치나 됐어요?
68.
68cm, 수세미 하나가 68cm나 됐대요. 이렇게 생겼었는데 익어서 수확을 했어요. 옥상으로 수확하러 가요. 바질도 이렇게 꽃이 다 폈어. 이제 가실까요? 옥상으로. 우와, 옥상에서 따서 이렇게 지금 먹고 남아서 말렸어요. 도시의 옥상에서도 이렇게 고추가 열매 결실을 한다라는 게 신기해요. 이 까마중도 수확을 해서 다이어트에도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. 까마중으로. 상추 옮겨 심기를 했는데 아주 잘 크고 있어요. 방울토마토예요. 여전히 한결같이 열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옥상밭이라 그 열매가 크지는 않아요. 손바닥 길이만큼 크거든요. 그러면 익어버려요. 늙어버려요. 얘는 그 상추 대예요. 고기 삶을 때 넣으면 영양 성분도 있고 냄새도 제거해 준다 그래서 말렸어요. 아직도 오디가 열리고 익어가고 있어요. 맞나 모르겠네. 옥상이라서 그런지. 왕까마중이라는 그 품종인데요. 맛은 까마중보다 달지는 않은데 가지 맛이 나요. 얘는. 저거 씨 받아야 되거든. 어떻게 나비야. 너 이름이 뭐냐? 오바 이렇게 컸어요. 네. 땄어요. 맛있겠죠? 옥상에서 바라본 주변이에요. 머지않아 재개발을 한다는 위치거든요. 와, 하늘 봐. 꽤 이렇게 깨끗하고 볼 수가 있어. 청소해 주시는 친절한 청소부 아저씨. 마지막 수세미를 또 땄어요. 수세미 나무를 오늘은 제거를 할 거예요. 그리고 또 다른 것을 이곳에 심어야겠죠? 김장 배추. 정말로 가까이 봐야 예쁘고 오래 봐야 사랑스럽다라는 말이 이 상추꽃을 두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제대로 보였다 너. 너 왕벌 맨날 나 여기 오면 너 나 무섭게 하던데 오늘 제대로 너를 봤다. 너도 벌이냐? 너도 벌이야? 여기도 오이가 있었네. 몰랐네. 따야겠네. 오, 거기에서 오이가 있냐?
우와, 어떻게 그 위에가 있었어요. 오늘은 옥상에서 수확한 수세미를 가지고 천연 수세미로 만들어서 지인들과 나누어서 쓰려고 합니다. 이 수세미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수세미 수확은 언제가 좋냐면 이게 색깔이 노릇노릇하고 만져보면 이렇게 좀 푹신푹신 이럴 때 수확을 해서 삶아서 천연 수세미로 쓰는 겁니다. 껍데기는 이렇게 잘 벗겨져요. 잘 익은 건 68cm나 되면 엄청 큰 거거든요. 아마 수세미 중에 왕일까요? 이렇게 자를 거예요. 아까 이야기한 대로 5 부분으로 이걸 갖다가 이제 푹푹 뜨거운 물에 삶을 거예요. 이렇게 뜨거운 물을 이렇게 한번 삶아주면 얘가 부드러워져. 이렇게 10분 삶는 거예요. 부드러워지고 뽀얘졌어요. 아까 이렇게 주무르면 요런 데 있는 그 과육이라고 그럴까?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요. 수세미 한 개에서 나온 씨앗이에요. 이렇게 놀이도 한번 해봤어요. 심심하면. 삶아서 햇볕에 말렸더니 이렇게 부드럽고 예쁘게 포장을 해보겠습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선물 하나가 완성됐습니다. 지인들께 나눠줄 수세미 포장 끝. 나머지는 제 것. 옥상 텃밭은 공기를 깨끗하게 하고 미세먼지도 정화되는 것 같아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. 사랑합니다.